안녕하세요. 산야초 연구원 김시한 원장입니다. 오늘은 달지 않는 명품 효소 기본 원리 겸 효소 만드는 원리들을 갖다가 간단하게 소개할까 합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쓴 저서를 갖다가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김시한 원장의 달지 않는 명품 효소 만들기 2013년도에 출판을 했는데요. 나가자마자 이제 베스트셀러가 되고 거의 5년 정도의 건강 분야의 베스트셀러로 유지해 왔고요. 그러다 보니까 개정판을 갖다가 올 2월 달에 새로 이렇게 펴냈습니다. 지금 교보문고라든가 인터넷상에서 이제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달지 않는 명품 효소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책도 참조를 하시는 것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알아야 될 것이 이때까지 집에서 이제 만들고 계시는 효소 담는 방법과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효소 담는 방법은 전혀 다르다고 하는 부분, 이 부분이 이제 다르다고 하는 부분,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효소 만드는 데 있어서 지금 집에서 이제 담고 계시는 방법은 1대1로 설탕을 처음부터 다 넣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액이 나오기 시작하게 되고 설탕이 녹기 시작하게 되면 한 번씩 저어주고 뒤집어 준다라고 하는 부분을 계속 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일반화라고 보면, 저는 이제 처음부터 1대1로 설탕을 다 넣지 않고요. 매실을 본다고 하게 되면 매실 1kg면 설탕은 오늘 담글 때 500g 밖에 안 들어간다라고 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50% 설탕을 사용하는 재료가 있는가 하면 60%를 사용하는 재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이 두 가지의 형태를 띠고요. 특히 이제 50% 설탕을 넣어준 것은 보통 보게 되면 많이 최대한에 들어가게 되면 80%까지 들어가게 되고요. 60% 설탕을 사용한 재료는 1대1까지 설탕을 여주게 되는데, 단 중요한 것이 설탕이 녹지 않으면 더 이상 설탕을 줄 필요성이 없다라고 하는 이 부분을 잘 체크를 해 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효소 만드는데 기본 원리로 한번 살펴본다고 하게 되면, 재료에 따라서 만드는 과정들이 이제 다 다르고요. 설탕의 양들도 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갖다가 체크를 잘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김시한 원장의 명품 효소 담는 방법의 이제 기준을 한번 살펴본다고 하면요. 첫 번째 이제 재료 준비가 이제 굉장히 이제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가르쳐 드리는 가장 기본에서 한다고 보게 되면 재료는 기본적으로 이제 2kg 정도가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제 담는 용기 같은 경우에는 2kg면 8리터 유리 용기를 준비를 하시는 것이 또한 기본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설탕도 재료가 2kg면 설탕도 2kg 정도를 기본으로 준비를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또한 이제 이렇게 해서 효소를 만든다고 하게 되면 이제 재료에 따라서 썰어서 버무려서 담아야 할 재료가 있는가 하면 썰지 않고 통으로 해서 효소를 담아야 되는 재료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썰더라고 썰어서 담그면서도 이제 세게 버무려야 될 것이 있고 살살 버무려야 될 것이 있고 전혀 버무리지 않고 담아야 할 재료들이 있어요. 크게 이제 보게 되면 매실 같은 경우에는 전혀 설탕에 버무리지 않고 담는 방법을 이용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추를 한번 생각하게 되면 지금 여름이기 때문에 발효가 굉장히 촉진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부추 같은 경우에는 2cm 정도로 썰어서 황설탕에 버무려서 담는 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탱자나 이런 것들은 썰면 너무 강해가지고 먹을 수 없을 정도로 강한 향과 맛이 나옴으로써 썰지 않게 담는 것이 또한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김시한 원장식의 효소 만드는 원리의 기본 원리를 본다고 하게 되면 용기 바닥에 설탕을 약 1cm 정도로 깔아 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매실을 집어넣고, 매실을 집어넣었을 때에 용기에 70% 정도를 재료를 채우고요. 그 위에다가 설탕을 넣으시면 매실새도 설탕이 다 들어가죠. 그러고 나서 매실이 보이지 않게 덮어주는 것. 이렇게 하게 되면 1차로 1kg가 매실을 담았다고 하게 되면 설탕은 500g 정도밖에 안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을 유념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발효에 들어가서, 발효에 들어가게 되면 설탕이 녹기 시작하게 되고 액이 나오기 시작하게 되고, 그러면서 매실이 뜨기 시작하는데, 이때에 설탕을 위에다 한 10% 정도 다시 덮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발효에 잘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부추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용기 바닥에 설탕을 1cm 정도 깔고, 그 다음에 부추를 2cm 정도 썰어서 설탕에 황설탕을 이용을 해서 잘 버무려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깔고 버무리고 덮고까지가 재료에 설탕은 60% 정도로 들어갑니다. 그러고 나서 버무려서 용기에 담가 주시고, 그 담아졌을 때에 70% 정도가 채워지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들을 갖다가 잘 살펴봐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발효에 들어가면 되는데, 발효를 하기 시작하게 되면 이제 설탕이 위에서 점점 없어지게 되고, 그러면서 30% 정도 남아있을 때 부추는 다시 10% 내지 15% 정도를 위에 설탕을 덮어 주셔야 됩니다. 이런 과정들을 갖다가 반복해서 사용을 해 주셔야 되는데, 단 위에 덮어준 것이 설탕이 녹지 않으면 더 이상 설탕을 넣어줄 필요성이 없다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이 강조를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재료가 먹다가 배가 부르게 되면, 쉽게 말하면 재료가 먹다가 배가 부르게 되면 더 이상 설탕을 먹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분. 그러면 거기에서 발효를 갖다가 지켜보시고 계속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과정들을 갖다가 책에 자세하게 사진과 설명들이 이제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갖다가 제대로 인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이제 매실로 돌아오게 되면, 매실 같은 경우에는 효소를 담글 때 만종이 지나야 되고 6월 6일 만종이 지나서 이제 효소를 담는 것이 가장 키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실의 이제 효능들을 간단하게 이제 살펴본다고 하게 되면, 위와 장의 소화불량을 다스린다. 그 다음에 해독작용이 뛰어나 간 기능을 개선을 하는데 좋다. 그 다음에 체내 칼슘 흡수를 높여준다 하는 부분이 이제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또한 이제 여름에 식중독이라든가 여러 가지 잡병들이 음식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항들이 있는데, 이것을 갖다가 매실 효소를 만들어서 소스를 사용하셔도 굉장히 이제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갖다가 자세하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책에 매실 담는 방법이라든가 과정들, 사진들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참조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실 같은 경우에는 발효기간이 2개월 정도고요. 숙성은 1년 이상을 숙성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숙성은 2, 3년을 갖다가 숙성을 해서 드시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왕꼬들빼기 아시죠? 그죠? 최근에 제가 이제 왕꼬들빼기에 대해서 방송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왕꼬들빼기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토끼풀이라고 하기도 하죠. 토끼가 새끼를 가졌을 때에 이 왕꼬들빼기 뜯어서 먹이로 사용을 하게 되면 아주 잘 먹고요. 또한 젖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아주 새끼들을 이제 잘 키우는 상황이 만들어지는데, 또 하나 이제 토끼 풀, 즉 왕꼬들빼기는 간에 이제 굉장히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쌈으로도 시골에서 많이 이용을 하죠. 삼겹살을 구워서 된장에다가 쌈을 싸서 막걸리에 같이 먹던 기억들이 언제 나는데요. 이런 부분을 갖다가 잘 활용을 하셔서 효소를 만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왕꼬들빼기 이제 간단하게 효능들을 한번 살펴본다고 하면, 간을 튼튼하게 함으로 간질환에 좋다. 그 다음에 쓴맛을 내는 성분, 면역성이 높여주고 항암 효과가 뛰어나다. 설사를 묽게 하고 붓기를 가라앉히며 성인병 예방에 도움을 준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왕꼬들빼기 이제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갖다가 참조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왕꼬들빼기 같은 경우에는 발효기간이 이제 5, 6개월 정도 걸리고 숙성은 1년 이상을 숙성을 하시고 난 다음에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왕꼬들빼기를 갖다가 많이 드셔서 요즘에 이제 공해독이라든가 그리고 미세먼지, 그리고 면역성, 체내 독소 이런 부분이 이제 많이 생겨나는데, 왕꼬들빼기를 많이 드셔가지고 체내 독소를 갖다가 완화시키고 간 해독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달지 않는 명품 효소 책에 나와 있는 것을 갖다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책을 보면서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을 갖다가 설명을 하고 같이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감사합니다.